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어느 위치에 있는가 중요하죠. 여러분은 어떤 위치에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가정에서는 아버지, 어머니, 자녀의 자리가 있고요. 그럼 직장에서는 부장님, 팀장, 어떤 계장 등 직책의 자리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일하던 곳에 구조조정의 바람이 일었습니다. 어떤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반응이 다른 것 같습니다. 팀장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위에서 자르라고 압박을 받는 그 자리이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구조조정을 하는데요. 먼저는 각 부서의 일량에 따라서 사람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사람 순으로 자를 줄 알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순으로 어, 자르는 것 같습니다. 어, 기존에 성남에서 온 사람들은 월급이 조금 높고 안 온다 그랬었던 그런 상황에서 올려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오산 지역에 있는 사람보다 어, 월급이 높고 그 다음에 왕복하는 차가 두 대니 그것을 운행하는데 어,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지금 어, 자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일곱 명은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열 명 더 사임을 시킨다 그러는데 어느 정도 또 사임이 될지는 모릅니다. 그럼 팀장의 위치에서는 고민되죠. 누구를 어떻게, 그렇지만 실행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성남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왜 나이 든 사람을 자르지 않고 이렇게 젊은 사람들을 구조조정해야 하지? 라는 그런 불만들을 털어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각자의 위치에 따라서 입장이 달라지고 생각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할까요? 말씀의 자리, 예수님의 자리, 복음의 자리에 있어야 영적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번영하는 도시, 몰락하는 도시를 쓴 저자가 있는데요. 이 책은 도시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는가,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지 다룬 책입니다. 그럼 옥스퍼드대 교수이자 세계은행 부총재를 지닌 이언 골딘의 책이죠. 어느 도시가 번영하고 어느 도시가 몰락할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도시는 번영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도시는 몰락합니다. 그럼 이전에 커피 맛이 좋은 곳이 좋은 카페라고 생각하여서 인기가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커피 맛은 기본이요, view가 좋아야지 인기가 있습니다. 곳곳마다 view 맛집이 인기 있는 이유가 여기 있죠.
뷰 좋은 카페 자리를 잡기 위해서 오픈런을 해야 할 정도로 발빠르게 움직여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리라도 그 자리가 영원한 자리일 수는 없습니다. 잠깐 휴식을 위한 자리일 뿐 영원한 자리는 아닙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우리가 사모해야 할 자리, 그 자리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찾아야 할 자리는 어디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곳은 바로 은혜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찬양과 기도가 넘치는 자리, 곧 예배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있어야 할 곳은 오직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의 자리, 예수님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말씀이신 예수님의 자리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로하려고 이 세상에 오셨죠. 육신으로는 완벽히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죠. 그러면 근데 육체적으로 완벽한 죽음을 맞이해서 그것이 진정한 죽음이다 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육체가 살아있어도 살 의지가 이 생의 포기가 있다면 그 사람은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죽은 인생이죠. 그럼 나뭇가지가 살아있으려면 원가지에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요. 원가지가 예수님이시라면 우리는 이 원가지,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지 진정한 삶을 살 수 있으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위로요, 생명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있는 곳이 진정한 자리요, 진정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라는 것이죠. 캐스트 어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비행기 사고로 무인도에 갇히게 된 사건인데 사 년 동안 고립된 채 살았던 그의, 그에게 떠내려온 배구공 하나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배구공의 얼굴을 그리고 뭐라고 지었냐면 윌슨이라고 지었죠. 윌슨에게 말을 걸면서 지독한 외로움과 이러한 것들을 고독을 해결해 나갑니다. 무인도에서 탈출하던 주인공은 이 월슨, 공이잖아요, 배구공. 그걸 놓치게 되는데 붙잡으려고 애썼지만 윌슨을 보면서 놓치는 그 떠나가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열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면 상실의 아픔, 자책의 고통, 이런 것들은 주인공이 그것에 오열하는 것이 명장면으로 남았습니다. 그럼 강미영 작가는 그의 책 숨통트기에서 어른이 되어도 슬픈 일이 슬프다, 아픈 일은 아프다, 어른이 되어도 서러운 날이 있다, 외로운 날이 있다, 어른에게도 끌어안고 울 곰 인형이 필요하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그 내용을 잠깐 여러분 보기를 원합니다.
숨통트기 강미영.
어른이 되어도 슬픈 일은 슬프다. 아픈 일은 아프다. 어른이 되어도 서러운 날이 있다. 외로운 날이 있다. 어른에게도 끌어안고 울 곰인형이 필요하다. 아무 말 없이 누군가와 같이 걷고 싶은 날이 있다. 친구와 전화로 이야기하기엔 말이 길어질 것 같고 내 사정을 다 이야기하려니 그게 더 피곤할 것 같은 날. 누군가와 버거운 술자리를 하기엔 내 몸이 너무 힘들고 말짱한 정신으로 버티자니 마음이 심란한 날. 그런 날이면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누군가 버스 정류장에서 나를 기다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현대인들이 바쁘게 살고 많은 사람들과 사는 것 같아도 고독이라는 것을, 이 많은 군중 속에서도 고독이라는 것을 느낀다는 거죠. 그럼 현대인들에게 내 말을 들어줄 윌슨 같은 배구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슴에 파묻고 울 수 있는 곰 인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수고했다, 잘했다, 내 마음을 안다, 나의 편이 되어줄 참된 위로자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말씀에는 그의 답을 얘기하는데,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위로를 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영원한 위로자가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린 참된 위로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일을 하면서 알게 된 조영숙 여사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든 분을 그냥 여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분의 위치는 신발을 박스를 잘 포장해서 거기서 사 층에서 삼 층으로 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삼 층에서 일하니까 사 층에 가서 그걸 받아오는 일을 하였습니다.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보는데 별로 친해질 시간도 없, 없는데도 친해졌습니다. 신발 포장하는 것 삼 층에서 가져올 시간이 되면 가서 그냥 말 한마디라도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 한마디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것저것 그래도 친밀하게 얘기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일을 그만두기 전에 음료수 하나 대접했는데 그 음료수가 뭐라고 엄청 좋아하시고 뭐 마음에 있는 것까지 다 꺼내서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럼 그분에게 일터에서 친하게 지낼 사람 좀 만들어요. 그랬더니 대답이 무엇이냐면 내가 나이가 많아서 마땅히 말할 사람도 없고 뭐 사오더라도 공평히 주지 친하다고 이렇게 주고 어, 그럴 성격도 아니고 깊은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에게 들어가서 힘들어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 그런 친함 말고요. 아, 친해도 거리가 조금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친밀하게 돼요. 어, 감사하게도 저에게는 이제 속마음까지 말해 주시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속마음까지 얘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친밀해지라는 것은 그냥 가볍게 얘기하고 활력 있는 말을 하고 서로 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회사 있을 때 기운 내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아, 친밀한 사람을 만들어 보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조영선 여사님과 한 달 반 정도 뿐이었는데 어떻게 친해졌을 것 같습니까? 그럼 별거 없습니다. 만날 때 가볍게 인사하고 친밀한 인사를 놔두고 또 안부는 묻고 어떻게 지내는지 일주일 동안, 아니면 하루 어떻게 지내는지, 나올 때 그냥 음료수 하나 이렇게 대접한 것뿐인데 별거 아닌 그 관심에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사리가 되었다는 거죠. 현대사회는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이 없습니다. 되도록. 우리에게 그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런 장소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럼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칭호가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구주, 메시아, 만왕의 왕 중 하나가 말씀입니다. 말씀 즉 말. 이것은 무엇일까요? 말은 사람의 생각이나 그 느낌을 표현하고 전달하는 음성기호죠. 그것을 문자로 기록한 것이 글이, 글입니다. 여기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을 기록한 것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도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 생명을 주셨다라고, 우리를 위로를 해주셨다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생명을 주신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제이위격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성자란 뭐 성자, 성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아들이란 뜻이죠. 제위격이신 아들 하나님. 하나님이시니 영원 전서부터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죠. 그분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사면이 다 막혀서 캄캄한 그 상황일지라도 기도할 수 있는 하늘이 뚫려 있다는 것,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 그것만으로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감사치 못하고 그것을 잊어버리면 영적인 침체가 우리를 덮쳐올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느 때는 매맞기도 했고요. 어떤 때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기쁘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에게 능력을 주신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어떤 악한 자로부터 지켜질 것을 확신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렇다면 사도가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 확실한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 그 말씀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 우리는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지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생명을 얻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자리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존재하는데 예수님은 성자, 즉 아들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창조의 사건을 이렇게 서술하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히브리어로 엘로힘, 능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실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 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예수님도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태초에, 요한복음이니까 태초에는 어떠한 세상을 만드는, 우주를 만드는 시작점이 아닙니다. 태초에, 즉 영원 전부터 무엇이 계셨는데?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지으셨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안에는 생명이 있는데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말씀이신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그 사람들의 빛이 있으니 우리는 거기에 거해야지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우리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는다 할지라도, 생명이 이 세상에 끊어진다 할지라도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생명을 받지 않는 자, 구원받지 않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 예배드릴 수 없다, 천국 가운데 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 되는 구절인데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요한복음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가 생명을 가지게 하려고 이 요한복음을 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자리, 예수님의 자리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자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원가지인 예수님께 우리는 딱 붙어 있어야지 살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의 자리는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신 자리였습니다. 오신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정말 놀랍고 신기하고 능력 있는 사실이죠. 즉 성육신 사건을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믿어야 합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요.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우리의 자리가 어디라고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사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속한 자, 곧 구원받은 성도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절대적인 기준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 기준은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구원의 기준이 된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임을 나타내는 기준입니다. 생명의 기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자리는 하나님의 증인이며 우리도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그 자리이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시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자 중에 빌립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요청했을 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영생 얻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제 만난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 복음을 전해주고 말씀을 전해주고 예수님의 자리에 오게 했을 때 그것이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 이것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소련의 한 수용소에서 보리스 콘펠드라는 유명한 의사가 배치되었습니다. 당국에 의하여서 죄수는 아무리 중한 병자라도, 아무리 암에 걸렸다 할지라도 건강 양호 노동 가능이라는 판정을 지시하라고 얘기합니다. 이를 어길 시 결국 의사는 처형당한다, 도리어 이런 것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죄수를 통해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의사는 한 청년이 그 죄수를 진찰하다가 장암에 걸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장암을 진단 내리고 치료받게 해주죠. 그 청년은 죽음을 무릅쓰고 자신을 구해준 이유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 의사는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그 사랑을 받았기에 나도 그 사랑을 전할 뿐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의사는 곧 처형되었습니다. 청년은 그 의사의 죽음 때문에 오열을 하고 말죠. 후일 청년이 풀려났는데 그가 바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알렉산더 솔제니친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계시해 주셨고 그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을 사랑으로 실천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말씀이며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이어주시고 그 은혜의 자리, 생명의 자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과거의 우리처럼 하나님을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힘써 전하는 오산세교그빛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